쿠키런 킹덤에 나온 모든 쿠키들의 tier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들렌맛 쿠키 마법사탕 업데이트 이후 공속deck이 부활하였습니다. 공속deck의 종류도 엄청나게 많아지고 정석deck 또한 다양해졌지만 아레나에는 크게 4가지 조합을 중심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들렌 쿠키를 활용한 공속deck, 홀리베리 달빛 스타더스트 쿠키를 활용한 정석deck, 에일리언 도넛이나 블루파이를 활용한 한방deck, 서리 소르베 쿠키를 활용한 빙결deck이 있습니다. 조합이 다양해서 많은 쿠키를 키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레나 tier는 업데이트마다 크게 변하기 때문에 tier 변화가 크게 없고 활용도 높은 쿠키를 우선적으로 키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쿠키런 킹덤에서 사용 가능한 무지개 큐브 쿠폰 이벤트와 함께하는 바다요정 쿠키 폼 클렌징을 추천드립니다. 트러블 피부가 좋아지고 순하고 무자극에 당김없이 촉촉하게 피부를 유지해줍니다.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으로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쿠키 tier는 0tier부터 6tier까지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0tier입니다. 홀리베리 쿠키는 아군 쿠키의 피해 일정량을 대신 흡수해주는 쿠키입니다. deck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상대 쿠키들에게 기절 debuff를 주기 때문에 정석 deck의 필수 고정 쿠키로 많이 사용됩니다. 예전에는 올쿨 토핑 세팅이 정석 세팅이었지만 지금은 한방deck을 막기 위해 올 아몬드 토핑이나 쿨 아몬드 토핑을 섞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퓨어바닐라 쿠키는 아군 전체의 체력 회복과 부상 효과를 감소시킵니다. 요새는 강력한 폭딜 싸움이 많기 때문에 BTS보다 퓨어바닐라 쿠키를 더 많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올쿨 세팅은 상대방의 강한 딜에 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쿨 토핑과 아몬드 토핑을 섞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달빛 주사 쿠키는 적들에게 피해 증가, 수면 debuff와 함께 달빛 피해를 줍니다. 한방deck, 정석deck, 공속deck 등 모든 조합에 필수로 들어가는 쿠키입니다. 대체하기 힘든 고정 쿠키입니다. 방어deck이 사용할 때는 올 아몬드, 공격deck으로 사용할 때는 쿨 토핑과 라즈베리 토핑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스타더스트 쿠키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별의 표식을 부여하고 범위 피해를 줍니다. 달빛 주사 쿠키와 마찬가지로 정석deck 조합에서 대체하기 힘든 고정 쿠키이며 모든 컨텐츠에서 핵심 쿠키입니다. 올 애플제리 토핑을 가장 많이 활용하며 조합에 따라 올쿨 세팅을 하기도 합니다. BTS 쿠키는 이벤트 한정 쿠키로 지금은 뽑을 수 없습니다. 퓨어바닐라 쿠키가 체력 회복량과 보호막까지 있어서 좋지만 기절 면역 buff와 해로운 효과 감소 buff를 대체하기 힘든 점도 있고 무엇보다 특수 무적 능력으로 죽지 않는 무적 쿠키입니다. 힐량 자체도 좋고 debuff가 3개 이상 쌓일 경우 체력 보호막도 주고 피해 감소 buff도 줍니다. 토핑은 올쿨 토핑을 사용합니다. 캡사이신 맛 쿠키는 토핑 스펙과 승급에 따라 성능이 크게 차이나는 쿠키입니다. 사실 0tier로 하기에는 스펙이 높은 기준이며 스펙이 낮은 분들 기준에서는 1tier에 위치하는 쿠키입니다. 적에게 마그마 폭발로 화상 마그마 debuff를 부여하는 쿠키로 올 라즈베리 토핑을 사용하며 극딜 탱커로 사용하지만 호루라기 보물 적용을 받아야 더욱더 성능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팀 내 공격력 2순위 이내로 세팅 가능해야 하며 피해 감소 수치와 공격력 부옵션 수치 세팅에 따라 성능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굳이 캡사이신을 쓰지 않아도 정석deck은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1tier 쿠키입니다. 마들렌맛 쿠키는 마법사탕 업데이트로 스킬 사용 시 더 큰 피해를 주고 최대 체력 비례 고정 피해와 본인의 체력 회복과 보호막까지 생성합니다. 기존과 완전히 달라진 딜량으로 공속deck의 부활을 이끌고 있으며 굳이 공속deck이 아니더라도 정석deck에도 홀리베리와 함께 투탱으로 사용됩니다. 조합에 따라 all 아몬드 조합, all 라즈베리 조합, all 애플젤리 조합으로 나뉘며 퀸아망마 쿠키와 함께 공속deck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애매하게 마법사탕도 낮고 퀸 아망마 쿠키도 키우기 힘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퀸 아망마 쿠키도 마들렌맛 쿠키와 함께 공속deck 전성기를 이끄는 핵심 쿠키입니다. 공속이 높은 두 아군 쿠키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며 공속 감소 저항 버프와 빛 속성 공격 피해량 증가 버프를 부여합니다. 퀸 아망마 쿠키 또한 마들렌 마법사탕 준비가 애매하신 분들은 무리하게 뽑기로 승급을 높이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공속deck은 승급, 토핑에 따라 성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유가 되는 분들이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퀸아망마 쿠키는 토핑 조합에 따라 all 아몬드, all 라즈, all 애플젤리로 나뉩니다. 유튜브 공략 조합에 따라 세팅하시면 됩니다. 소르베맛 쿠키는 15개의 얼음 결정을 발사해 적에게 피해를 주는 쿠키입니다. 토벌 필수 쿠키로 반드시 육성해야 되고 빙결deck도 아레나에서 다시 티어가 높아지는 상황이라 서리여왕과 함께 아레나 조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토핑은 all 쿨 토핑 또는 all 아몬드 토핑 추천드립니다. 블랙펄 쿠키는 낙뢰와 함께 소용돌이 범위 피해를 주며 심해의 공포 디버프를 주는 쿠키입니다. 한방deck, 힐러 없는 공속deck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통 달빛, 스타더스트 없는 분들이 대체로 사용하는 쿠키이며 아레나에서도 유용하게 많이 활용되는 쿠키입니다. 정석deck에는 all 쿨 토핑을 많이 사용하며 한방deck, 공속deck에는 라즈베리를 사용합니다. 블루파이 쿠키는 탐욕 충전을 통해 강력한 레이저 공격을 하는 쿠키입니다. 서리여왕과 함께 상태 이상 한방deck 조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방deck의 사용 시 라즈베리 토핑을 추천드립니다. 서리여왕 쿠키는 적들을 빙결시키고 서리 디버프를 주는 쿠키입니다. 블파 한방deck이나 빙결deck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빙결deck에는 all 아몬드, 한방deck에서는 all 라즈베리 토핑을 추천드립니다. 오징어 먹는맛 쿠키는 거대 오징어로 넓은 범위에 강한 피해를 주는 쿠키입니다. 상대 쿠키들의 방어력 감소 디버프와 추가로 타격 피해를 주기 때문에 한방deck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감초 토벌전에서도 고정 쿠키라 마법사탕 우선순위 1강 이상 필수로 해주시고 한방deck에서는 all 라즈베리 토핑을 사용합니다. 캡틴 캐비어 쿠키는 적군에게 3개의 블랙샤크 어그레를 발사해서 큰 피해를 줍니다. 어뢰에 맞은 쿠키들은 범위 피해와 함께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받습니다. 감초 토벌전에서도 고정 쿠키로 사용되고 아레나에서는 한방deck으로 활용됩니다. 한방deck에서 all 라즈베리 토핑을 사용합니다. 엘리언 도넛 쿠키는 도넛빔을 발사하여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방어력 감소와 해로운 효과 증가 디버프를 줍니다. 토벌에서 핵심 0tier 쿠키로 사용되고 아레나에서도 한방deck 핵심 쿠키로 사용됩니다. 한방deck 토핑은 라즈베리 토핑을 사용합니다. 웨어울프맛 쿠키는 늑대로 변신하여 강력한 범위 피해를 줍니다. 홀리베리와 함께 사용하고 변신 중 상대방에게 부상 디버프와 함께 상처 찍기 디버프를 줍니다.
방어deck이나 공격deck으로 사용하며 all 아몬드 토핑을 사용합니다. 마라맛 쿠키는 상대방에게 기절 2초와 화상 피해를 줍니다. 마법사탕 강화 시 아군 전체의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키고 전체 광역딜 또한 적지 않기 때문에 정석deck 방어deck으로 활용됩니다. 아몬드 토핑 또는 올쿨 토핑을 사용합니다. 찬스 쿠키는 망치 공격으로 상대방을 기절시키고 쇼크 디버프를 겁니다. 공격deck으로는 한방deck이 사용되고 방어deck으로는 홀리베리와 함께 투탱deck으로 사용됩니다. 뱀파 공속deck과 같은 공속deck을 주로 잘 막으며 공속deck 저격으로 한방deck이 사용됩니다. 방어deck에는 all 아몬드 토핑을 쓰고 한방deck에는 all 라즈베리 토핑을 사용합니다. 뱀파이어맛 쿠키는 공속deck이 부활과 함께 tier가 올랐습니다. 강력한 딜과 출혈 디버프를 주고 마법사탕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호루라기 보물 적용 시 아군 전체에 체력을 채워주는 힐러 역할도 같이 합니다. all 라즈베리 토핑을 추천드립니다. 와일드베리맛 쿠키는 변신 중 모든 아군 쿠키에게 피해 감소 15% 버프를 주는 쿠키입니다. 덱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요즘 퓨어 바닐라 쿠키가 사용이 증가됨에 따라 기절 면역이 없는 쿠키들에게 기절 디버프를 주는 와일드베리가 유용하게 되었습니다. 홀리베리와 함께 투탱으로 공격deck으로 사용되며 아몬드 토핑을 추천드립니다. 자색고구마 쿠키는 토네이도 스킬로 상대를 밀쳐내며 범위 피해를 주는 쿠키입니다. 마법사탕 강화 시 광전사의 분노 버프로 해로운 효과 감소와 공격력, 치명타 확률, 피해 감소, 공격속도 증가가 되고 쿨 타임도 20% 감소됩니다. 홀리베리와 함께 투탱 공격deck, 방어deck으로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토핑은 all 아몬드 토핑 추천드립니다. 2tier 쿠키들도 정석deck, 한방deck, 공속deck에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3tier의 건볼다이브맛 쿠키의 경우엔 BTS 쿠키 대신에 특정 덱에 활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tier가 올랐으며 4tier 이상부터는 아레나에서는 잘 활용되지 않는 쿠키들입니다. 자, 이렇게 쿠키 tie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